안녕하세요, 고독저격입니다. 예, 여기가 어디냐고요? 여기는 예, 합천입니다. 합천. 합천하면 또 유명한 게 뭡니까? 해인사 아니겠습니까? 예, 한국 불교의 성지, 예, 해인사 아니겠어요? 예, 해인사도 요 합천에 있고요. 그리고 또 항매산, 예, 항매산 철쭉으로 좀 유명하죠. 그게 철쭉이 많이 심어져 있다 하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또 그 항매산, 그리고 또 유명한 데가 또 유명한 게, 예, 또 전두환, 예, 전두환 대통령님의 그 뭐냐, 요 고향이기도 하죠. 제가 또 엄청 존경하는, 예, 분입니다. 시골 이제 출신으로서 또 최고 정점까지 이제, 예, 올라간 사람이죠. 어떻게 보면은 또 쿠데타를 또 일으켰지만은 또, 예, 어쨌든 간에 또 그걸 또 성공시켜서 최고 정점에 올라갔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저도 시골 출신이라서 그런지 몰라도, 예, 참 존경하는 분입니다. 예, 합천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. 합천이 또 경상도 중에서는 엄청 첩첩 산중에 또 산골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는 공기가 남달라요. 제가 봤을 때 경상도에서는 합천이 최고 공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얼마 전에 좀 감기가 걸려갖고 코가 좀 막혔는데 이 오니까는 코가 뻥 뚫리네요. 예, 진짜 좋아요. 이 하천 바로 이제 읍내에 바로 옆에 있는 게 요 하천인데 산책로를 엄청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이렇게 나무도 많이 심어놨고요, 이쁘게. 그리고 이렇게 자전거를 탈 수 있는 또 이렇게 자전거 도로까지 이렇게 내놨고요. 이렇게 풀들도 너무 이제 크지도 않고, 예, 깨끗하게 이게 정리를 엄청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자연적으로 이제 살려놓고는 살려놓고 너무 막 손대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좋아요. 저는 너무 인위적으로 너무 깨끗하게 또 해놔도 좀 별로더라고요. 그리고 요 산책로로 쭉 따라가면은 공원이 엄청 크게 또 잘 돼 있습니다. 공원까지는 또 거리가 너무 멀어서 제가 그까지는 가지 못하고 요 돌담길, 하천 돌담길 한번 건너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마음이 개운합니다. 예, 진짜 고구마 모종 어제 너무 안 나가서, 예, 어짜노 어짜노 하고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후련해요. 아무래도 고구마 모종은 예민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팔아버려야 돼요. 예, 하루 이틀 만에 팔아야 되는데, 예, 오늘이 3일차였거든요. 어제 못 팔아서, 어제는 다 팔아야 되는 거를 못 팔아서 어짜노 어짜노 했는데 합천에 오자 말자, 예, 1시간 반 만에 9시에 깔아서 10시 반에 끝났습니다, 장사가. 예, 그래서 이렇게 좀 잠시 휴식을 할 겸 이렇게 와봤어요. 요게 하천 이제 산책로를, 예, 산책도 하고 또 운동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배가 요즘 많이 나왔고. 오, 뭐야? 고라니! 오, 고라니에요. 와, 대박. 봤어요?
와, 깜짝이야. 이야, 봤어요? 님들아, 아, 여러분, 아, 님들아가 아니고 시청자 여러분, 와, 나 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무시 부스스 막 이렇게 소리 내더니 고라니가 막 튀어나오네요. 우와, 보셨나요? 예, 합천은 이런 곳입니다. 예, 갑자기 막 읍내 옆인데, 이 읍내거든요. 바로 읍내 옆에 고라니가 이런 데 살아봐요. 우와, 개깜놀. 예, 죄송합니다. 너무 놀래갖고 제가 진정이 안 되네요. 와, 고라니 산책 도중 웬 고라니, 이런 깜짝이야. 와, 돌담길을 갑자기 건너는데 빠질 뻔했어요. 예, 고라니 출현으로 인해. 이야, 깜짝 놀랐습니다. 이리 좋습니다. 예, 이렇게. 예, 이 하천에 요게 애들이, 저기 보시면 뭐 학인지 두루미인지 뭔지 뭐 또 새도 있고요. 사냥할란가 봐요. 제 그 핸드폰이라서 안 찍힐 수도 있는데 가까이 가면 또 도망가겠죠. 예, 요렇게. 와, 나 고라니 갑자기 튀어나왔고, 아따마. 예, 고라니 근데 좀 이쁘게 생겼네요. 예, 귀엽게 생겼어요. 그 뭐냐, TV 막 동물농장에 보면은 고라니 막 있잖아요. 애기 고라니 이렇게 키우고 막 이렇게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. 아, 저도 그런 고라니 좀 새끼 기르는 고라니 만나면은 키워보고 싶겠습니다. 근데 우리 복순이가 고라니 물면 안 되니까, 고라니는 예, 제가 이제 만약에 그런 거 만나면은 가게에서 같이 키우고 싶네요. 예. 아, 지금 가게에서 키우면 안 되려나? 모종을 지금 판매하고 있어갖고 모종 다 뜯어 먹을 수도 있겠다. <laughs> 예. 얘네들 초식동물이라서. 예. 아, 오늘 진짜 고라니 친구도 만나고, 예, 저 진짜 이런 거 너무 하고 싶었는데 고라니를 만났어요 오늘. 수달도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예. 수달을 되게 기대했는데 <laughs> 갑자기 고라니 튀어나와서. 예. 요런데 보면은 수달 많이 살아요. 막 이렇게 시골에는. 오늘 이렇게 어쨌든 동물 친구 한 명 만나서 또 나를 놀래키고 도망갑니다. 아니에요, 내가 놀래킬 수도 있어요. 갑자기. 맞아, 고라니한테 괜히 미안하네요. 이상하게 생긴 애가 와갖고 막 아저씨가 와갖고, 예? 괜히 뭐 지 사는데 와갖고 뭐야 이러면서 시끄럽게 굴고 그랬고, 예, 고라니가 놀라서 뛰쳐나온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놀랐으니까 제가 뛰어가겠죠 지금. 예, 숨어서 있었나봐 불수부에 이렇게 이런데 쉬고 있는데 내가 오니까는 시끄럽던 거야. 아, 갑자기 고라니한테 미안하네. 예, 다음 또 영상 찍을 때 조용조용 좀 찍어야 되겠어요. 어쨌든 저도 놀랐습니다. 지도 놀랬겠지만. 와, 근데 합천이 덥다 카드만은 진짜 덥네요. 이게 왜 합천이 첩천상고, 합천을 보면은 이게 산으로 주위에 막 다 둘러싸여 있어갖고 합천이 전국에서 최고 더운 곳이라 해요. 벌써 이게 여름이에요 지금. 진짜. 예, 저녁에는 쌀쌀하더만은 제가 어제 저녁에 왔거든요. 찜질방에서 자고 이제 오늘 장사를 했는데 저녁에는 쌀쌀하더만 낮 되니까는 벌써 여름이다. 이마에서 지금 땀이 막 주르르 막 흐르고 있어요. 예. 아, 벌써 여름이네요. 예, 진짜 잘해놓긴 잘해놨네요. 와, 웬만한 거 그러니까 좀 이렇게 너무 크게 안 건들고 그대로 좀 보존하면서, 예, 살린 것 같아요. 오히려 이런 게 더 보기 좋지 않습니까? 너무 막 인위적으로 너무 다 이렇게 너무 편리하게 또 해놓으면 또 그렇고, 요 산책로 정도만 이렇게 걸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머지는, 예, 크게 손 안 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고라니도 살고, 예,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참 좋은 이렇게 살기 좋은 합천인 것 같습니다. 공기가 남달라요. 와, 나 진짜 생각도 못했네 오늘 고라니 튀어나올 걸. 예, 요렇게 또 잘 해놨네요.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이제 더 가까이 가서 요게 주위 이제 이렇게, 예, 들어가서 이제 좀 이렇게 잘 이제 좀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네요. 예, 이 정도만 딱 이렇게 해놓으면 좋은 것 같아요. 예, 생태계가 파괴되지도 않고, 예, 동물도 이렇게 혹시 뭐 동물이나 물고기 같은 것도 이렇게 가까이 와서 볼 수도 있고, 예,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 게 제일 좋죠. 더불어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진짜 저는 여기가 도심 속이 아니고 참 이렇게 읍내라서 고라니는 생각도 못했습니다, 진짜로. 근데 보니까는, 예, 그 뭐 야생동물이 살 수 밖에 야생동물이 있을 수밖에 없게 이렇게 잘 생태계를 보호하면서 이렇게 잘 발전을 잘 시킨 것 같아요. 여보세요. 요거만 딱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 이렇게, 예, 들어올 수 있게끔, 예, 파괴하지 않고 저 밑에 보시다 이 동물들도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. 오늘 뭐 고라니 친구가, 예, 깜짝 놀래켜 줬지만은, 아니 내가 놀래켰나? 예, 어쨌든, 예, 이렇게 화천에 산책으로 왔다가, 예, 기분이 또 좋네요. 고라니 친구도 만나고. 예, 다음에는 서로 놀라지 않고, 예, 좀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또 보다 이제 한두 번 또 이렇게 보다가 또 이렇게 마주치고 하면은 고라니가 또 좋아. 오, 면이 트지 않겠습니까? 오, 잉어다. 잉어.
와, 대박. 잉어 큰 게 여기 있네요. 여긴 안 잡히는데. 와, 대박이네. 하천에 잉어 있어요. 아, 아쉽지만 이렇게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. 예, 여기는 가드라인이라서 이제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와, 대박. 저기 잉어 있는데, 와, 들어가서 찍고 싶지만은, 예, 또 생태계를 또 보호해야 되고, 물고기들도 이제 놀라면 안 되고. 잉어도 있습니다. 잉어. 예, 참 이렇게 잘 해놨네요, 합천. 아, 그래갖고 이제 고라니나 이런 게 있구나. 예, 이제 알았습니다. 참 좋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영상 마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 잉어 있는데, 이게 안 나올 낀데, 예, 좀 멀어요. 예, 아쉽습니다, 저는. 예, 여기서 이제 아쉽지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예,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